안녕하세요. 북극성 타로입니다. 오늘은 삼십 대 여성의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시고요. 일 년 전쯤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아직 남자친구를 사귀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. 쓰리 카드로 배열을 했습니다. 첫 번째 카드는 완드 칠 번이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메이저 일 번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. 세 번째 카드는 완드 오 번이 나왔습니다. 마법사 카드가 완드 칠 번과 오 번 사이에 끼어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. 완드 칠 번의 키워드는 일을 처리해낸다, 어려움을 극복해낸다. 완드 오 번은 어, 갈등의 행동적인 표현, 뭐 그런, 어, 키워드들이 있지만은 제가 카드를 펼치고 두 장의 완드 그림을 봤을 때 이분은 일밖에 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. 혹시 평소에 회사를 마치면 바로 집으로 가시나요? 라고 질문을 했더니 내담자께서 그렇다고 대답을 하셨습니다. 그럼 평일에는 항상 집과 회사를 뭐 오가는 일 말고는 다른 만남이나 활동 같은 건 안 하시나요? 라고 질문을 했더니 그렇다고 대답을 하셨습니다. 그럼 휴일에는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? 라고 했더니 딱히 하는 게 없고 집안일이나 집에서 휴식을 취한다고 하셨습니다. 그러면 남자친구를 어떻게 만들죠? 남자가 있는 곳에 가든지 소개를 받든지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지 않을까요? 어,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사주에 올해는 금전운이 있습니다 하면 내담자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돈이 저절로 들어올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. 운이 좋으면 그만큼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열심히 한 만큼 또는 그 이상의 결과를 거둘 수 있다는, 어, 그런 얘기죠. 그리고 금전운이 있다고 하면 일확천금이 들어올 것이라는 기대를 하는 분도 계십니다. 평소보다 많이 번다 또는 수월하게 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담자께서 질문하신 남자친구가 생길까요?도 마찬가지죠. 남자를 만나기 위한 어떤 뭐 노력도 하지 않는데 남자친구가 과연 생길까요? 뭐 영화처럼 길을 걷다가 뛰어오는 멋진 원빈 같은 그런 남자와 부딪혀서 가방이 바닥에 떨어지고 가방 안에 물건들이 거리에 나뒹굴고 그걸 둘이서 같이 줍다가 눈이 뿅 맞아서 뭐, 뭐 이어지는 그런 거, 그런 거 없습니다. 어, 영화에나 있는 거죠. 대부분 남녀의 만남은 우연한 만남이나, 만남이라 하더라도 모임이나 술자리에서 많이 노출이 되고, 아니면 직장의 남녀의 성비가 비슷한 곳이라면 직장 안에서의 만남도 가능하겠죠. 어쨌든 이분의 어, 카드 완드 두 장 사이의 마법사는 그냥 그림 그대로 어, 해석하면 일만 하기 때문에 남자를 만나기가 힘들다라고 밖에는 해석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마법사는 그냥 마법사라는 말 그대로 환상의 남자라는 거죠. 직장에서의 어, 만남도 생각을 했으나 직장에서는 어, 남자를 만나고 사귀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남자를 사귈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으로 다시 쓰리카드를 뽑아봤습니다. 첫 번째 카드는 펜타클 육 번. 수비학으로 육은 수평적인 제휴연합 동맹이죠. 두 번째 카드는 컵 삼 번. 관계의 실체로서 건배를 하고 있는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카드는 검시종, 나이 어린 연하의 차도남이 어, 등장을 하죠. 자, 이렇게 하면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거죠. 봉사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뭐 동아리든 어떤 모임이나 단체, 뭐 아니면은 동창회라도 나가서 술도 한잔하고 즐거운 여유 시간을 갖다 보면은 연하의 차도남이 나타날 것이다 는 메시지로 해석을 했습니다. 바로 이거죠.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으면 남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. 그렇죠? 네. 자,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삼십 대 여성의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